피싱홀러 와탕카입니다. 오늘은 또 아침 짬낚을 좀 나왔어요. 아침 짬낚을 좀 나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주로 보팅을 하던 악양수로라는 곳입니다. 보팅이 아닌 워킹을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지금 상태로 보니 상당히 물이 많이 빠져 있어요. 지금 이제 뭐 배수로 인해서 물들이 이렇게 쭉 빠지는데, 물에 빠질 때 상류에 있던 배스들이 배수로 인해서 하류에 밀려오지 않았나 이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이 하류 쪽인 악양수로 한번 오늘 포인트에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크랭크베이트로 교체. 워킹에서 crankbait를 다루실 때 제가 중요시 여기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형과 그리고 수심에 따라서 뭐 이런저런 것도 중요시 여기지지만 이 crankbait의 부력 지수에 따라서 떠오르는 시간대를 계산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Bottom을 찍고 바닥을 찍고 그러면 거기서 릴링을 멈춰요. 지금 얘가 어느 정도 타임에서 어느 정도까지 떠올랐다라는 걸 계산하고 또 이렇게 뭐 릴링을 한다든지 뭐 jerking을 준다든지 뭐 이런 액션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더 미끌림이 조금 덜한 것도 있고 또 crankbait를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 이거 웜을 바꿔 장타 때려. 저쪽에 보면은 hump 지역들이 있거든. hump 지역들이 있어요. 그쪽에 분명히 배스가 머물고 있을 테니까 웜을 바꿔서 장타를 때려 가지고 그렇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분다. 입질. 아, 입질을 하는데 팍 덮치지를 덮쳤다. 그렇지.
아하, 좀 힘을 좀 쓰려고 하는데 돌로 박지 말고 이리 와라. 오, 제법. 오, 30. 이리 이리 빠지면 돼. 아이차, 오, 30이 좀 넘는. 오, 빵도 제법 괜찮고. <gasps> 노싱크에 오늘 첫 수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춥제 요놈아. 여기도 이제 살살 이제 빨개져 가고 있고, 힘도 크게 쓰지를 못하네, 생각보다. 오늘의 첫 수가 나오는군요. 역시 워밍에 나오네. 워밍에 큰 액션 없이 찢지는 낚시 말 그대로. 그렇지. 오호! 이야, 액션 멋지네. 어쭈 힘, 오야, 쫓겨난 게 힘 제법 쓴다, 야. 그렇게 쫓겨나진 않대. 미안하다. 우와. 으쌰. 호호. 야, 펌핑 좋았어. <laughs> 고맙고로 그렇게 힘을 써주나? 부유물도 싹 떠 있어주고, 이러면 애들이 경계심이 없어지거든. 그러지? 고마워. 순간 놀랬네. 와, 반사적으로 그냥 나도 후킹을 해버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악양수로에 와서 이제 잠깐 짬낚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한 12시 한 20분 정도 됐을라나? 잔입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았는데 확실히 후킹이 된 거는 두 마리였어요. 약 한 2시간 반 정도 한 짬낚이었는데 뭐 한 시간에 한 마리. <laughs> 뭐 그렇게 뭐 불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이 area 자체가 저한테 베푸는 만큼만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크게 뭐 저는 불만 같은 거는 없고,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뭐 이런 런커라든지 마리수라든지 이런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힘드네요 요즘. 이상하게 계속 두 마리만 잡습니다. 이 뭐 씨였나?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발 닦고 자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피싱홀러 와탕카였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